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방학 특강 월요일, 화요일 지났는데 어때, 좀 할만한가요? 음, 수업 시간에 늘어나서 조금 힘들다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래도 아, 역시 공부는 재밌어 라고 <laughs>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치? 그래서 신규생들도 왔고 우리 친구들도 기존에 하던 거 쭉 이어서 열심히 해야 되니까 선생님 유닛 삼 크코센 해설 영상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처음 온 친구들 선생님이 지난번에 유닛 이 영상에다가 자, 어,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놨거든. 그거 앞부분을 꼭 보고 오셔야 돼요. 그쵸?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을 거고 우리 친구들이 그 부분을 지금 보고 왔다 생각하고 지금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유닛 이 보고 유닛 삼로 넘어왔길 바래요. 아셨죠? 음, 유닛 이 영상에서 앞부분만 보면 돼요. 우리 신규생 친구들은. 아셨죠? 그거 지금 보고 와. 지금 기다리고 있을게. 어, 보고 왔어? <laughs> 자, 그러면 유닛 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고 왔다고 가정하고 한번 빠르게 테스트. 자, 주어는 한 줄. 대답하고 있지, 지금? 동사는 두 줄. to 부정사는 꺽쇠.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둥글둥글. 접속사나 관계사는 세모. 얘네가 이끄는 주어 동사 절은 짱따당 땅땅땅 땅땅땅. 마지막으로 분사는 라면줄. 이렇게 기억하면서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이 첫 번째 문장, 아, 이번 지문 보면서 선생님이 삼형제다 이런 얘기 해줬었지, 그치? 같이 한번 내용에서 어떤 식으로 하나 볼게요. 첫 번째, 자, according to the theory. 자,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이란 뜻이고요. 대표적으로 저렇게 전치사구죠, 그쵸? 전치사 플러스 theory라는 명사. 그럼 이 이론에 따르면 하고 주어는 어디 나오냐면 그 뒤에 the firstborn child, 다 첫째로 태어난 아기니까 그냥 쉽게 첫째 아이라고 하면 되겠지. 첫째 아이는 어떠냐면은 likely to 형광펜 딱 하나 드시고 자, 우리 likely to 동사 아, 뭐야, 동사 원형 이렇게 체크하시면 무슨 뜻이야, 이거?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뜻이지, 그치? 그래서 likely to 여기 나와 있네. 음, 뭐뭐 할 것 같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할 가능성이 높냐면 receive more parental attention이에요. 일단 체크 이렇게 하시고 receive까지 한번 묶어보자, 우리는. 그러면 더 많은 부모님의 관심을 받기 마련이고 또 관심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support도 받기 마련이래. 그리고 as well as라고 하는 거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그렇지, 그치? 그리고 experience 할 거래요, 그치? stricter rules 뭐 하기를 바래? 더 엄격한 어떤 규칙을 경험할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쵸? 그럼 두 가지만 확인할게요. 우리 지금 병렬 구조야. Likely to receive 요거 요거 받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experience 한대요. 그럼 우리가 to부정사 병렬일 때는 빠질 수 있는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to였어. 그치? 뭐 as well as to experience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B as well as A라고 하는 거는요. 결국은 A 아이고 not only A, but also B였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순서 바뀌어서 들어가는 거니까 해석할 땐 당연히 뒤에 거 먼저 해야지. 그치? 그래서 이거 할 뿐 아니라 이거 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쵸? 그럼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분석을 했으니까 해석을 한번 해보면, 자, 이 어디 갔어? 어. 자, 이 이론에 따르면 첫째 아이는 더 엄격한 규칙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부모의 관심과 경제적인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적고 있죠? 음, 본인이 한 거랑 비교해서 적어주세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갑니다. 자, the birth order theory. 자, 이렇게 출생 순서에 따라서 뭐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그 이론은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주어네, 그치? 이 theory가요, 알려준대. 뭘 보여주냐면, second born children. 쌤처럼 둘째. 이 둘째인 친구들은 may be 했는데, 어, 뭔가 이상해. 주어 동사인데 또 주어 동사. 그럼 이게 뭐가 빠진 거야? 어쨌든 간 절이 열리는데 절은 아무것도 없이 열릴 수는 없어. 그럼 뭐가 빠져 있냐면, 그렇지. that이라고 하는 눈에 안 보이는 접속사가 하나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럼 빠져 있는 거 확인하고 얘가 또 주어, 뒤에가 동사다. 그치? 그럼 얘네들은 좀 어떤 경향이 있냐면 competitive, 경쟁적이야. 내가 이겨야 돼. rebellious, 반항적이야. 그치? 규칙에 순응하지 않아요. 그리고 attention seeking, 뭔가 관심을 막 받고 싶어해. 관종이야. 그치? 그 다음에 in order to, 형광펜 체크 쭉. 바로 지난 시간에도 했어 우리. 그치? In order to라고 하는 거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distinguish라고 하는 거는요, 구별하는 거야. 근데 자기를 다른 사람으로부터 구별한다는 건 눈에 띄기 위해서야. 그치? 그래서 다른 형제들로부터 그들을 스스로 구별짓기 위해서니까 엄마 나 좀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나를 다른 사람으로부터 뛰어나게 눈에 띄게 만들고 싶어서 경쟁적이고 반항적이고 관종이래요. 그쵸? 이렇다고 얘기한다는 거야. 이거 해석할 때 제일 중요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부분. 우리가 지금 얘네들은 이렇게 말해요 라고 할 거니까 순서가, 전체 순서가 주어 쭉쭉쭉쭉 쭉쭉쭉 이렇게 돼야 되거든. 많은 친구들이 실수하는 게 얘네들은요 르르르르르 합니다. 끝내버리는 거야. 그럼 돼, 안 돼? 절대 안 되겠지. 해석 한번 해볼게. 잘 봐봐. 자, 출생 이론 <laughs> 벌써 틀렸어. 출생 순서 이론, 미안해요. 출생 순서 이론은 출생 순서 이론은 하고 that절로 들어갈게. 출생 순서 이론은 둘째 아이가 자신을 다른 형제들로부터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다른 형제들로부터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경쟁적이고 반항적이며 관심을 쫓는 송- 성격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그들을 다른 형제들로부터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경쟁적이고 반항적이며 관심을 쫓는 성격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얘가 중요했어, 그치? 되셨을까요? 조금 내려보겠습니다. 자, 요거 우리 수업 시간에 했을 거야. 별표 한번 치고 시작하자. 세 번째 문장은. 우리 요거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should가 나왔어. 쌤, 이거 오타 아니에요? 그런 친구들이 많아, 그치? 이거는 어떻게 볼 거냐면 원래 문장 쓰고 시작할게요. 원래 문장 쌤이 수업 시간에 한 것처럼 이렇게 할까요? 자, 원래 같은 경우는 가정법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였어, 원래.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고 하려고 셋째 아이가 나온다면, 셋째 아이가 태어난다면 이라고 하는 거였는데 우리가 뭐 하고 싶었냐면 if를 쓰기 싫었던 거야. 그럼 if를 생략시켜버리고 그냥 생략만 틱 하면 안 돼, 당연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주어랑 동사 자리를 바꿔야 돼. 도치를 시켜야 되는데 본동사까지 안 가도 돼. 왜냐면은 조동사가 있으니까. 그럼 조동사만 앞으로 튀어나온 should로 시작하는 거죠. 괜찮을까요? 어, 그래서 절은 똑같이 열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는 if 절이니까. 그러면 should 동사가 지금 두 개로 나뉘었어. 이렇게 주어는 여기 있는 거고. 이 문장 구조 이해됐나요? 해석은 원래랑 똑같이 하면 되겠지. if니까. 그래서 셋째 아이가 태어난다면 이렇게 하면 돼. 음, 셋째 아이가 태어난다면 가운데 있는 둘째 아이는요. The middle child may feel, 뭘 느낄지도 몰라. The need, need는 필요, 욕구야, 그치? 어떤 욕구를 느낄지도 모르는데 뭐 할 욕구냐면 define his or her own role, 그나 그녀의 그 역할을 정의 내려야 하는 어떤 그런 역, 그 뭐야, 욕구가 필요하기도 하다는 거야, 그치? 근데 어떻게 함으로써? Turning outward from the family, 가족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거야, 밖으로. 그래서 바깥쪽으로 공을 돌림으로써 자기들이 뭐 하는 거야? 내 역할을 확실하게 하고 싶은 욕구를 느낀다는 거죠. 그쵸? 그럼 요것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우리 여기 형광펜 여기 문장에다가 쳐볼까? 우리가 쓴 문장에다가 혹은 밑에 창고에도 괜찮아요. 자, 요것도 해석 한번 해볼게. 이 절 먼저. 자, 셋째 아이가 태어난다면 태어난다면 should도 할까? 어, 태어난다면 둘째 아이는 둘째 아이는, 자, by가 뭐뭐 함으로써니까 우리 요 먼저 할게요. 둘째 아이는 가족으로부터 등을 돌림으로써 가족으로부터 등을 돌림으로써 그나 그녀의 역할을 확실하게 하고 싶은 욕구를 느낄지도 모릅니다.
확실하게 하고 싶은 욕구를 느낄지도 모릅니다. 괜춘? 됐으면 내려가 볼게요. 자, 십사 번. 자, promoters of the birth order theory. 자, promote라고 하는 거 물론 승진하다 있고요. 홍보하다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야? 무조건 긍정적인 거니까 이거 지지하는 사람들, 옹호하는 사람들, 옹호자라고 할 거야. 그러면 이 출생 순서 이론에 옹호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주어야, 그쵸? 그럼 확인해야 될 게 여기 분명히 어? 단수 아니야? S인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얘는 지금 얘에 대한 어, 수식어구일 뿐이야. 하고 싶은 말은 promoters거든. 그럼 얘는 지금 복수니까 당연히 뭐가 온 거야? 복수동사 think가 온 거죠. 간단하지만 체크해줘야 돼. 그 다음에 또 지금 주어 동사 나오고 또 주어 동사 나왔어. 아까 우리 이 번에서 뭐라 그랬어? 이럴 경우에. 뭐가 빠져 있어? that이 빠져 있어. 그치? 그럼 또 자연스럽게 우리는 절 하나 딱 열어주시고 여기 지금 아, that이 빠졌구나 라고 또 자연스럽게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 the baby of a family, 그 가족의 아기, 그러니까 막내죠, 막내. 어, 가족의 아기는요, 막내는요, may have a dependent, 뭘 가질지도 모르냐면 의존적이야. 그리고 selfish, 이기적이야. 그리고 even manipulative. manipulative는요, 남을 조종하고 싶어 하는 거야. 내 맘대로 하고 싶어 하는 거. 그치? 이기적이고 의존적이고 남을 조절하고, 남을 맘대로 조정하고 싶어 하는 그런 성격을 기를지도, 가져올지도 몰라. 그러니까 내가 그 생길지도 몰라. 왜 그러냐면 from being showered, 뭐로부터? 내가 attention, 어떤 관심으로부터. 이렇게 쭉쭉 자르고 시작할게요. 닫아주시고 내가 뭐 형, 형 누나들이나 언니 오빠 혹은 부모님으로부터 관심을 막 샤워처럼 받는 거야. 막 받다 보니까 다 나만 좋아하네. 그럼 나는 내 맘대로 해야지. 의존적이고 이기적이고 남들을 조종하고 싶어하는 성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쵸? 그럼 요것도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주어하기 전에 꾸며주는 게 있으니까 그러면 출생 순서 이론의 옹호자들은 마찬가지야. 이것도 뒤에 있는 순서가 일, 이 했으면 이만큼이 삼이고 얘가 지금 사예요. 그쵸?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 덜 안에 주어로 가야지. 그치? 가족의 애기니까 그냥 묶어서 우리 막내라고 해버리자. 막내들은 막내들은 쭉 가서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성격을 가진 거니까 부모님과 나이 많은 형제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받기 때문에 의존적이고 이기적이고 심지어는 남을 조종하려고 하는 성격도 가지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의존적이고 이기적이고 심지어는 남을 조종하려고 하는 성격도 가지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괜찮죠? 음, 그래서 요것도 문장 구조가 어렵진 않았지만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거는 요 절에 대한 해석 순서예요. 그쵸? 얘가 지금 항상 think가 마지막이고 아까도 뭐였어? says가 마지막이었어. 그쵸? 자, 마지막 문장 가보겠습니다. 자, 주어 먼저. 자, researchers. 자, 연구자들은요. think, 생각했어요. 또 대신에 이번에 대신 안 빠졌다. 그치? 요 that 체크해 주시고. 음, growing up without siblings. 얘는 뭐냐면 sibling 없이, 형제 없이 자라나는 것이 하는 얘가 동명사 주어네요. 형제 없이 자라나는 것이 뭐 할 수 있냐면 can push 할 수 있대요. 그치? Only children to be imaginative. Only children이라고 하는 거 형제 없는 외동 얘기하는 거겠지? 그럼 외동 아이들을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이쪽으로 push 민다는 거는 그렇게 만든다는 거잖아. 그치? To be imaginative. 상상력이 풍부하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치? 그런데 while이니까 절 열어줘야지, 그치? While 얘는 지금 분사구문 하는데 앞에 접속사가 빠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also making 일단 체크하고 설명해 줄게. 그들을 또 어떻게 만들 수 있는 반면 selfish 이기적이고 inflexible 뭔가 융통성이 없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면 researchers들이요 이만큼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근데 이만큼이 뭐냐면 형제 없이 자라나는 외동 아이들이요 상상력이 풍부하게 될 수도 있지만 그 반면 얘네들을 또 어떻게 만들 수도 있냐면 이기적이고 융통성이 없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겠지. 됐어요? 우리가 이게 making이라고 하는 분사는요 뭐냐면 그냥 makes야. 얘네들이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 근데 얘네들을 그냥 조금 쉽게 하려고 ing 써버린 거야. 분사 만들어 버린 거야. 그래서 얘네 해석을 할 때 그냥 어떻게 해석하면 돼? 아, also makes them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쵸? 그럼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자, 주어 먼저. 연구자들은 연구자들은 마찬가지로 that절하고 think 하기로 했어. 그치? 연구자들은 that절 안에 주어 형제 없이 자라나는 것이 이 외동 아, 외동 친구들을 외동 아이들을 상상력이 풍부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상상력이 풍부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이기적이고 융통성이 없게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괜찮을까요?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다섯 문장 모두 해석 분석 해봤고요. 꼼꼼하게 해석 분석 다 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 내가 하고 지금 확인하셨어야 돼요. 선생님이 적어주는 거, 불러주는 거 그대로 써오는 거 아무 의미 없다잉. 자, 잘하셨을 거라 믿고 다시 우리 그럼 월금 A반으로 돌아가면 되는 건가요? 그쵸? 그럼 우리 월금 A반의 두 번째 우리 뽀겸이 할게요. 뽀겸이. 김뽀겸. 우리 뽀겸이 지금 좀 아픈데 빨리 낫길 바래. 뽀겸이. 코드는 김보겸이에요. 안녕. 다음 주에 보자.